아, 네, 안녕하세요. 어, 요새 그 영끌해서 어, 이제 감당하지 못해가지고 어, 이제 경매로 어, 이제 넘어가서 어, 이제 그 재산을 잃는, 예, 영끌해서 이제 버티지 못한 어, 그런 분들의 이제 매물들이 어, 경매로 계속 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어, 애초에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은 영끌이 아니고 실제로 영끌의 삶은 이제 매우 어, 비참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그래서 우리가 영끌의 정의를 먼저 명확하게 어, 내려, 내려야 될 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영끌은 어, 이제 자기 자산과 소득 대비 어, 과도하게 어, 대출을 끌어와서 집을 어, 산 사람을 뜻하고 어, 이자 부담, 그리고 생활비, 그리고 비상금, 미래자금, 이 모든 것, 이 현금이 모두 이제 빠듯해진 상태가 이제 전형적인 어, 영끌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영끌이 아닌 경우는 어, 어떤 부모님의 지원으로 어, 자금 부담이 낮은 경우나 아니면은 고소득 전문직으로서 어, 대출 상환 부담률이 낮은 경우, 그리고 이제 충분한 비상금과 투자 자금을 어, 여유 있게 남겨둔 상태에서 어, 대출을 활용한 경우, 어, 물론 많은 대출을 끌었겠지만은 어, 이제 버틸 수 있는 여유가 있는 분들은 절대 어, 영끌이라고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어, 이런 사람들은 이제 대출 비중이 높다, 높더라도 사실은 영끌이 아닌 어, 레버리지 어, 활용한 사람들이라고 이제 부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영끌은 일단은 이제 어, 여유 자금이 없기 때문에 어, 구조적으로 절대 어, 이제 집이 급격하게 어, 짧은 기간 내에 오르지 않는 이상 어, 마치 도박처럼 어, 그러니까 어, 이제 충분한 여유 자금을 남기지 못하기 때문에 어, 구조적으로 이렇게 어, 비참하게 어, 될 수밖에 없는 어, 그런 상황 속에 빠진 사람들이고, 어, 여유 없이 어, 이제 투자한 사람이 영끌이고, 어, 이 사람들은 이제 금리나 이제 경기 여러 가지 변수에 매우 어, 취약한 상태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영끌의 실체를 보면 어, 영끌인데도 이제 비참하지 않다라는 것은 어, 모순이라고 할 수 있겠죠. 구조적, 구조적으로 어, 이제 가용할 수 있는 현금이 없기 때문에 어, 위험한 선택입니다. 그래서 영끌해도 괜찮다라고 얘기하시는 어, 사례나 그런 분들이 있다고 하면 대부분 이제 영끌이 아니었거나 어, 잠시 운이 좋은 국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우리가 사례를 좀 살펴봅시다. 어, 삼십 대 초반 직장인 A씨의 사례를 먼저 첫 번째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배경은 어, 서울 수도권 신축 아파트를 어, 전세 대신해서 이제 무리해서 매수한 어, 분이고요. 연봉은 한 사천팔백만 원 정도 되고 대출은 한 사억 원 정도를 어, 변동금리로 빌렸습니다. 그래서 월 이자와 원금 상환 합쳐서 약 이백만 원을 지금 어, 상환하고 있는 상태고, 연봉은 사천팔백만 원이니까 어, 한 달에 사백만 원 정도가 되겠지만 세금까지 제하고 하면 뭐 한 삼백오십만 원? 그 정도밖에 안 되겠죠. 그래서 실제로 쓸 수 있는 돈은 한 백오십만 원 정도일 것이고, 어, 실제로 이제 뭐, 뭐 여러 가지 어, 이제 전기세나 이제 뭐 먹을 거, 입을 거, 뭐 여러 가지 뭐 돈 많이 들어가잖아요. 뭐 세금도 내야 되고, 뭐 보험료도 내야 되고, 뭐 전기세, 뭐 여러 가지 가스비, 뭐 등등이 있겠지만, 어, 상당히 백오십만 원 가지고 생활하기가, 어, 만약에 일 인 가구라고 한다면 뭐 그럭저럭 괜찮을 수 있겠지만, 만약에 부양해야 될 가족들이, 가족이 있고 뭐 애가 있고 하면 어, 백오십만 원은 어, 택도 없는 금액이겠죠. 그래서 어, 이 사람의 이제 현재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어, 일단 대출이자 부담으로 이제 저축이 불가능한 상태고, 점심값하고 커피, 커피값도 이제 아껴야 되고, 어, 회식도 이제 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고, 어, 주말에는 어, 카페나 영화, 외식 이런, 이런 것들을 어, 이제 즐길 수가 없고, 대신 그냥 집에서만 어, 먹으면서 뭐 편의점의 싼 음식 그런 것들 어, 먹을 수가 있을 것이고, 어, 부모님은 이제 어, 집을 사, 잘 샀다고 뿌듯해 하시는데 본인은 어, 지금 상당히 삶이 숨막힌다고 어, 느끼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아, 이거 결혼, 결혼 안 하셨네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런 상황, 상황에서 음, 결혼 준비와 어, 출산, 육아 비용은 아예 엄두가 나지 않은 어, 그런 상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심리적으로는 지금 어떤 상태냐면, 어, 집을 샀다기보다는 어, 집의 노예가 됐다, 어, 이런 상태고요. 두 번째로 어, 삼십 대 중반 맞벌이 부부 B씨 사례를 보면, 어, 배경으로는 이제 집값은, 집값은 더 오른다는 불안감에 이제 영끌로 수도권 구축 아파트를 매수를 했고, 대출 포함해서 총 칠억 원을 어, 빌렸고, 그리고 두 사람이 합산 연소득 구천만 원입니다. 어, 일단은 현재 상황으로는 이제 금리가 좀 많이 올랐죠. 그래서 금리가 상승하고 나서 어, 이자 부담이 월 백만 원 이상이 어, 증가를 했고, 그래서 어, 애들 학원이나 뭐 태권도, 뭐 영어 회화 같은 이런 교육비를 어, 줄여야 했고, 최근 들어서 어, 부부싸움이 이제 잦아진 그런 상태고, 어, 심리적 상태로는 어, 이 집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까지 삶이 힘들어야 되나? 어, 집이 없을 때보다도 지금이 더 불행하다라고 지금 느끼고 계시고요.
그리고 사십 대 영업직 씨씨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분은 일단은 부동산 상상 유튜버의 이제 얘기를 듣고 갭투자 형태로 서울 소형 아파트를 구매를 했고, 대출은 삼억 원, 그리고 전세는, 어, 이억을 껴서 이제, 어, 매수를 했으나, 어, 전세가가 이제 하락이 되고, 그리고 대출금리의 급등이, 어, 동시에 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이 사람의 현재 상황은, 어, 전세보증금을 이제 돌려줘야 되는데 세입자가 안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본인 자금으로 이제, 어, 보증금을 돌려줄 여유가 없어서 지금 전전긍긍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이미, 어, 다른 빚을, 빚을 내어서 생활비를 이미 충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전세보증 가입도 안 돼서 최악의 경우, 어, 경매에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어쨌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갭투자를 이제 성공하면, 어, 부자가 될 줄 알았는데 지금, 어, 파산 직전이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십 대 후반 디씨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분은, 어, 사회 초년생이고, 어, 대기업에 입-, 입사를 해서 바로 이제, 어, 아파트를 이제 영끌로, 어, 매수를 했는데, 어, 그리고 이제 그 가족의 기대와 그리고 주변에, 어, 선배들의 이제 조언에 이제 지-, 집은 무조건 빨리 사야 된다라는 그런 것에 이제 영향을 받아서, 어, 이제 아파트를 이제 매수를 했죠. 그래서, 어, 지금 월급의 절반 이상이, 어, 원리금 상환으로, 어, 빠져나가고 있는 상태고, 그래서, 어, 이제 돈이 많이 들어가는 이제 어떤 친구들과 이제 여행이나 그런 모임들을 지금 모두 포기하고, 그리고 출근길과, 어, 퇴근길 내내, 어, 대출이자만 지금 계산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근데 이제 이, 이 젊은 나이에 이십 대 후반에 이 젊은 나이에 지금 이제 젊음도 자유도 없다. 어, 출근도 하기 싫고 지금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지금, 어, 상황에 놓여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이 앞선 네 가지 사례의 이 현실만, 어, 보더라도 영끌은 일단 생활비와 이제 비상금 그리고 미래자금이, 어, 전부 잠식된 상태고, 집을 샀다는 이제 성취감보다 빚의 속박감이 이제 훨씬 큰, 어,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뭐 이제 당연히 아파트가 더 오르면 다행이겠지만, 어, 만약에, 어, 떨어지게 되면, 폭락을 하게 되면, 어, 파산이라는 극단적, 어, 양자택일 구조에, 어, 갇혀 있다고, 어, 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영끌은 인생을 베팅하는 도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영끌은, 에, 영끌의 본질은 이제 레버리지가 아니라 안전망이 없는 이제 무모한 선택이다. 그래서 우리가, 어, 집을 샀느냐 마느냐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우리 삶의, 어, 현금 흐름과 그리고 우리가, 어, 이 리스크를 얼마나, 어, 감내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면밀하게 살펴보는 게, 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상당히 많은, 어, 대한민국의 이 사람들이 아파트에 미쳐가지고, 어, 영끌도 많이 하고 상당히 많은 부채를 져서 지금 오이시디, 오이시디 최고 수준의 가계부채를 보유하고 있죠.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 그래서, 어, 가계부채 같은 경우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한국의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를 넘어서 오이시디 최고 수준의 상황이고, 특히 자영업자, 청년층, 고령층의 다중채무 문제와 금리 상승 부담이 지금 큰 상황입니다. 그리고 부동산 가격과 소득을 비교해봐도 서울 및 수도권은 피아이이알이라고 하는 소득 대비 주택 가격 배수가 열다섯 배를 넘어서 선진국 대비해서도 상당히 높은 수준인 상황이고, 어, 피아이이알이 열다섯 배라는 것은 연소득의 어, 십오 배를 모아야 집을 어, 살 수 있다는 의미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것도 평균적이기 때문에 뭐 당연히 어, 돈 많이 버시는 분들은 뭐 열다섯 배까지는 안 나오겠지만 어, 더 많이 걸리시는 분들도 있을, 있으실 것입니다, 분명히. 그래서 어쨌든 어, 저금리 공급, 어, 이런 상황에는 이제 저금리 공급 부족, 어, 저금리 공급 부족, 투기 심리, 양극화가 이제 복합적으로 어, 작용을 해서 이런 상황이 어, 나타난 것으로 어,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고, 어, 아무래도 이런 어, 구조가 상당히 위험한 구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어, 이제 가계부채가 이제 증가를 하게 되면은 어, 이제 사람들이 어, 이제 소비에 사용해야 되는 돈을 어, 이자와 원리금 상환에 어, 부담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제 소비, 소비가 위축이 되고, 그거는 어, 또 경기 둔화가 되고, 그게 이제 자, 자영업자나 이제 여러 가지 기업들에 이제 영향을 주게 되고, 이제 월급도 못 주게 되고, 어, 뭐 이제 뭐 경, 그 자영업자 폐업을 하고 아니면은 회사는 또 구조조정을 하고, 그 악순환이 계속, 계속 반복되는 그런 상황 속에 있, 있다고 보-, 봐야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어, 부동산 자산이 만약에, 예, 폭락을 하게 되면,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 어, 이제, 어, 담보 가치도 이제 하락이 돼서 이거, 이거, 이것들이 은행의, 어, 금융 시스템으로, 어, 이제 위험이 이 전이될 가능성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정부가 지금 대출 규제를 하고 금리 정책을 펼치고, 어, 뭐 세제 개편, 뭐 공급 확대 등으로 지금 조율을 하고 있지만, 어, 이제 이런 우리가 이런 어떤 이 생산성과 이제 소득 성장 그리고, 어, 균형 있는 이제 공급 이런 정책에, 어, 달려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영끌을 부추긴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사단들이 좀, 어, 낮다고 볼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영끌을 권하는 사람들의 이제 논리는, 어, 집값은 이제 반드시 오른다. 그리고, 어, 이 대출은 나중에, 어, 물가 그리고 소득 상승으로, 어, 충분히 갚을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집 못 사면 영원히 못 산다라는 이런 공포 심리를 자극을 했고요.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어, 위험 부담을 갖는 사람은 그 본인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 이거를 이제 영끌을 권유한 사람은 아무런 리스크를 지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 영끌로 이제 구매, 구매하게 돼서 이제 금리가 상승하고 지금 뭐 경제가 안 좋, 안 좋죠. 지금 경기 침체 상황이죠. 그리고, 그리고 이제, 어, 가격 조정이 오게 되면, 어, 이제 대출 상환 부담과 그리고 생활비 부족, 그리고 심리적인 이제 막대한 스트레스, 그리고 이제 기회발 비용 상실이라는 이 극단적인 리스크를 떠안게 되는 그런 상황에, 어, 놓-, 놓여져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참 안타까운 게 이런, 어, 영끌을 뭐 권유하고 투자를 권유하고 뭐 다 좋다 이겁니다. 근데 그, 그러나 이런 우리가 리스크에 대한 설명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상당히 이게, 어, 정말 이제 사기적이고 잔인하다고 이제 느껴지는 이유가 뭐냐면은, 어, 이제 본인의 이익 그리고 어, 자기 만족, 어, 그것을 위해서 상대방의 어, 인생 리스크를 이제 외면하려고 하는 게 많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중개업자, 뭐 특정, 특정 유튜버, 그리고 본인도 영끌했으니 뭐 정당화하려는 그런 심리 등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영끌은 단순히 이제 투자 실패가 아니라 인생, 한, 한 인간의, 한 가정의 삶 전체를 뒤흔들 수 있는 결정인데 이를 너무 쉽게 부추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경제적 폭력이나 다름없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뭐 얘네들도, 이 사람들도 뭐 무조건 사기꾼은 아닐 수도 있죠. 왜냐면, 어, 실제로 진심으로 이제 부동산은 이제 무조건 오른다고, 어, 믿고, 믿기도 하고, 그리고 한국, 한국 사회에 이제 만연한 이런 부동산, 어, 불패주의, 절대주의, 그리고, 어, 자산 인플레이션을 이제 또 경험했기 때문에 그런 착시. 그래서, 어, 우리가 뭐 다 좋다 이겁니다. 하지만 이런 리스크, 기-, 객관적인, 어, 리스크는 충분히, 어, 설명을 하고, 어, 투자를 권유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예. 그래서 영끌을 그냥 마냥 부추기는 것은 무책임하고, 어, 잔인한, 잔인한 행위다. 그래서 영끌을 부추, 부추기는 것은 무책임하고 때론 윤리적으로도 잔인하고, 그리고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인생에서, 어, 개인의 생애 재무 리스크를 결정짓는 중대사이기 때문에, 어, 무리한 대출 없는 범위에서, 어, 소득 대비 부담 가능한 시점과, 어, 지역을, 어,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전문가가 해야 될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집값이 떨어졌을 때 못 산다는 것은 개소리입니다. 왜냐? 우리가 주택구입 부담지수라는 지표가 있어요. 인터넷 찾아보면 자세히 나오니까 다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일단 주택구입 부담지수는 뭐냐면은 중위소득 가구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 평균 주택을 구입할 때 대출 원리금 상환 부담이 얼마나 되는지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어, 보통 백 이상이면, 어, 소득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구간에 진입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칠십, 팔십 이하로 내려가면 구매 부담, 부담이, 어, 줄어드는 구간으로 간주를 하는데, 일단은, 음, 서울, 일단 서울, 서울을 어차피 경기도나 다른 지역들 따라가기 때문에 서울 기준으로 하면은, 어, 리먼 브라더스 때, 어, 터지기 직전에 그때도 집값이 많이 버블이 꼈, 꼈었죠. 고점을 형성했었는데 그때도, 어, 백육십일 정도가 나왔어요. 수치로. 그 상당히 높았던 거고, 그게 이제 그 이제 집값이 또 이제 리먼 브라더스 사태 이후에 어, 폭락을 해서 그 이제 백이십하고 팔십 사이에 이제 들어가게 되거든요. 어, 그리고 나서 또 이제 올라가지고 다들 아시겠지만 코로나가 또 터졌, 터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그때가 이제 제일 주택구입 부담 지수가 이제 인, 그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높았습니다. 그때가 언제, 어, 그때가 얼마였냐면 이백이십일이었습니다. 지금 최근에, 어, 지금 올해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기준으로는 얼마일까요? 이제 무조, 어쨌, 어쨌든 왜냐면은 이제 집이, 집값이 좀 떨어졌기 때문에, 어, 일 분기 기준으로는 백오십오입니다. 그러니까 백오십오도 지금 상당히 높고 리먼 브라더스가, 어, 터지기 직전, 예, 그때와, 어, 비슷한 상당히 지금 집값이 높다라는, 어, 걸 이제 반영하겠죠. 근데 이제, 어, 칠십하고 팔십 정도가 제일 베스트긴 한데, 어, 이제 그 여러 가지 과거의 상황을 봤을 때 칠십까지 팔십까지 안 떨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백이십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오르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 범위 안에 들어보면, 들어오면 우리는 적극적으로, 어, 아파트를 구매할 수 있도록, 어, 그 나서야 되는 것, 나서야 된다고, 어, 판단하시면, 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 치수가 낮아지면은 가격이 조정이 되었다는 거고, 어, 아니면은 이제 금리 부담이 완화되는, 어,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어, 부동산 시장에 진입하는 것을, 어, 진지하게 고려해 볼 타이밍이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마 부자들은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예, 고수들이 아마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예, 오히려 이제 고수가 아닌 하수들이 제일 비쌀 때 이제 집을 사고, 고수들이 이때 진입할 거니까 우리도 이렇게 해보자고요. 예. 그래서, 어, 과거에 그 아이엠에프나 그리고, 아, 제, 죄송합니다. 좀 정신이 없는데, 어, 그리고 이제 이 이제 주택구입 부담 지수가 내려가고 나서 이제 횡보하는 기간이 꽤 길거든요. 한번 찾아보시면 나오겠지만, 어, 리먼 브라더스 때도 한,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어, 거의 뭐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제일 베스트는 이제 삼 년 이내에 구매하는 게, 어, 괜찮은데 오 년 정도 안에는 무조건, 어, 구매를 해야 되는 걸로, 어, 그 그래프를 보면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과거 아이엠에프나 이제 금융위기, 어, 리먼 브라더스나 그리고 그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 이제 이천십이 년, 십사 년 이때 이제, 어, V자 횡보가 아니고 L자 횡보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때, 어, 삼 년에서, 어, 오 년 동안 충분히, 어, 조급하지 말고 우리가 영끌하지 말고, 그러니까, 어, 충분히, 어, 안전하게, 어, 고민하면서 조금 이제 아파트를 좀 저렴하고, 어, 대출도 무리해서, 어, 받지 않는 그런 선에서, 어, 충분히 이제 전략적으로, 어, 집을 구매하면 된다라는 것을 좀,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이제 결론은 뭐냐? 어? 당장 무-, 불안해서 지금 집을, 어, 이제 지금처럼 이제 국제적으로도 불확실성이 강력하고 지금 이재명 정권이 들어와서, 어, 이제 뭐 여러 가지 대출 규제하고 또 많은 지금 맛배기라고 하잖아요. 더 많은 이제 규제들, 어떤 정책들이 나올지 모르는 이런 위험한 상황에서 지금 우리가 막 불안해가지고 무리하게 진입할 필요가 전혀 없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이런 주택구입 부담 지수와 이제 본인의 현금 흐름 그리고 인생에 대한 우리 이제 재무 설계를 좀 해서 어, 심리적으로 재무적 부담 없이 안정적으로 이제 어, 매수를 한번 해보자라는 것이 어, 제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